네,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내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경력이 많은 전관 변호사를 찾아가서 사건을 의뢰하고 싶은데 언론이나 이런 데서 알려지기로는 변호사 선임료가 전관 변호사는 비싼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부득불 차선책으로 내 사건은 그렇게 뭐 중요한 사건도 아니고 내가 돈이 없으니까 싼 변호사를 찾아가서 그 돈 때문에 선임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 사건이 아주 중요한 사건이고 이 사건을 해결해야 된다면 경력이 많은 변호사를 찾아가는 것이 사건을 성공하기 위한 그런 지름길이 될 것이고요. 그렇게 알려진 것처럼 선임료가 전관 변호사라고 해서 무조건 비싼 것이 아니고 사건의 난이도나 거기에 필요한 시간, 노력의 정도 이런 것에 따라서 다 차등해서 선임료를 받고 있고, 그리고 상대방의 형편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정의 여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겁을 먹지 마시고 어, 찾아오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변호사 입장에서는 당장 돈이 중요한 경우도 있지만 돈보다는 의뢰인과의 인연이 장래를 위해서 더 중요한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적게 받고 하는 사건도 있고 한 거니까 변호사 사무실 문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